예배나 설교나 다 마찬가지예요. 찬양은 그렇습니다. 찬양도 찬양자가 찬양을 넘어서면 안 됩니다. 우리를 찬양학을, 찬송가를 가르친 교수님에게서 들은 얘기인데, 외국에 아주 굉장히 유명한 찬양자가 있는데요. 교회 음악 하는 분이에요. 찬양대 지휘하고. 그런데 이분은 예배가 끝나고 나서 성도들이 와서 찬양이 좋았다는 말을 하면은 인사말이 아니라 본인이 진심으로 회개한다 그래요. 내가 오늘 내가 드러났구나. 찬양을 통해서 내가 드러났구나. 우리가 찬양은 따로 또 말씀 나눌 시간이 따로 있긴 하겠습니다만, 그래서 옛날 교회 음악은요, 요즘은 좀 안 그렇죠. 옛날 교회 음악은 음악 자체에 화려한 걸 넣지 않았습니다. 꾸미면 뭐 화려하고 막 이런 것들 넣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음악에 빠질까 봐. 청년들 많이 계시는데, 저도 이제 청년들을 여러 번 여러 해 지도했었거든요. 청년들 중에는 제가 본심은 모르니까 그냥 제가 보고 느끼기에 저분은 지금 찬양을 열심히 하는데 하나님 찬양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노래에 빠져 있다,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여러분 공감이 되십니까? 사람들은 얼마든지 음악에 취할 수 있어요. 근데 단지 그 음악이 찬양곡일 뿐이에요. 그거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아닙니다. 찬양은, 그래서 이 말이 그 말입니다. 찬양자가 찬양을 넘어서면 안 되고 찬양 음악이 찬양을 넘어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걸 제가 무슨 비교하려는 것이 아니라 제 말씀은 전적으로 하나님 영광에 관심이 있는 것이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게 예배고 그게 찬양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그 아래 제가 그냥 예를 들은 거 보면 찬양을 참 잘했다 하고 찬양을 듣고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했다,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었다, 이거 다른 거잖아요. 그런 것이란 얘기고, 그 다음에 찬양은 사실은 잘했다는 말을 하면 안 됩니다. 찬양에 대해서 찬양을 잘했다는 말을 하면 안 되고, 굳이 하고 싶다면 노래를 잘했다 그럴 수는 있습니다. 잘했다 못했다는 음악적인 것을 평가할 수 있는 것이지, 찬양 자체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건데, 아니 누가 나인데 음식을 갖다 줬는데 내가 먹고 있는데 옆에서 자꾸 저거 맛있다 없다고 말하는 건 이상한 사람이잖아요. 내가 날 주려고 음식을 만들었으면 내가 먹고 맛은 내가 아는 것이지 왜 딴 사람이 말이 많아요. 내가 지금 몸이 아파가지고 나는 소금도 못 먹고 그냥 이렇게 준 거가 정말 나인데 좋은 음식이라 맛있게 먹는데 옆에서 소금만 안 해서 맛이 없다 하면, 아이 너 줬냐 이거 지금 이 네 거냐. <laughs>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 찬양하는 거는 주위에서 아무도 잘한다 못한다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찬양 잘했다 못했다 말할 수 없습니다. 그냥 꼭 하고 싶으면은 음악이 좋았다고 <laughs> 말할 수 있지만 그것도 우습잖아요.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들의 관심은 철저하게 하나님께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제가 예배 성격을 우리가 좀 나누기 위해서 말씀을 나누는 거니까 이해를 하고 들어보십시오.
저는 이제 목회를 하면서 찬양한 다음에 보통 설교하잖아요. 설교하러 나와가지고 찬양대 보고 한 번도 찬양 잘했다는 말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랬더니 그 지휘자가 한 번은 저에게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아, 이전 목사님은 가끔가다 찬양 잘했다고 수고했다고 성도들 보고 박수 치자고 막 그랬는데 왜 목사님은 우리가 얼마나 고생하는데 찬양 잘했다고 한 번도 안 하냐 그러더라고요. 그럼 나들라고 한 겁니까? <laughs> 내가 그렇게 험하게 얘기하진 않았습니다. <laughs> 좋게 <laughs> 최선을 다해서 말을 했지만 나는 감히 찬양 잘했다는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옛날 얘기를 해봅시다. 옛날에 그 좌의정 집에 좌의정이 사람들을 초대해서 손님들을 우리 집에 와서 식사 한번 합시다, 오십시오. 그러면 이제 손님들이 바쁜 중에도 올 거 아니에요? 우의정도 오고 뭐 판서도 오고 이렇게 오잖아요. 오는데 종이 앞에서 청소하고 있다가 아, 정수님 오셨습니까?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게 격에 맞는 겁니까? 잘 감이 안 잡히십니까? 아니, 좌의정이 초대해서 좌의정을 만나러 왔는데 종이 청소하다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사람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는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저는 여러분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사실은요. 그런데도 하는 거는 안 하면 속상할까 봐 그러지 하는 거예요. <laughs> 나는 자격이 없지만 우리가 그거 안 하면 섭섭하기 때문에 그냥 교회를 대표해서 하긴 하지만 그거 사실은 나는 할 자격이 없어요. 잘했다는 말할 자격도 없어요. 여러분 그 아이디어가 공감이 되시죠? 철저하게 하나님만 섬기는 거예요. 더군다나 칭찬을 하기 시작하면은요, 이거는 제 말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칭찬을 많이 하는 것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칭찬에는 어떤 함정이 있느냐 하면은, 찬양대가 칭찬을 했잖아요. 하면은 기분이 좋았어요. 그런데 그 다음 주에 칭찬 안 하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이런 마음이 생기는 게 보통 사람입니다. 왜 목사님 칭찬 안 하지? 우리가 잘못했나? 다음에는 칭찬받도록 한번 더 멋있게 해봐야지. 칭찬받을 만한 곡을 골라봐야지. 이런 마음이 생길 수 있는 위험이 없을까요? 제가 찬양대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 모든 게 다 그렇습니다. 교회 학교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칭찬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면은 이미 그거는 예배가 아니에요. 우리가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보신다고 들으신다고요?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러지 말아라. 사람의 칭찬받으려고 구제하고 사람의 칭찬받으려고 금식하고 사람의 칭찬받으려고 기도한 건 하나님이 안 쳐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잘못한 면도 많이 있겠으나 어쨌든 칭찬하는 게 무섭습니다. 우리가 모두 하나님께만 마음을 모으자. 이제 그런 점에서 이런 마음을 우리가 같이 하나님께만 드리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건가요? 우리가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은 뭘 보시죠? 중심을 보시죠. 그리고 예배가 영적이어야 되죠. 그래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려야 되죠. 이거를 달리 얘기하면은 인위적인 방법으로 예배를 만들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전도사 시절에 신학생이에요. 전도사 시절에 전도사님들이 모이면은 뭐 자기 교회 섬긴 얘기하고 뭐 그 재밌는 얘기들이 많아요. 에피소드들이 많고. 그런데 한 전도사님이, 지금은 뭐 훌륭한 목사고 이제 그런데 한 전도사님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나도 학생들 한번 울려봤으면 좋겠다. 그게 평생 소원이야. 딴 사람들이 오면 우리 학생들이 우는데 내가 설교하면 안 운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소원이 학생들 한번 울려봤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학생들 안 울어도 괜찮지만 어쨌든 효과가 있는 것 같잖아요, 왠지. 그게 이제 뭐 전도사만 그렇게 했어요. 누구나 그런 함정에 빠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일에 구역 특수훈을 불러서 그날 특별히 우리 구역에서 와서 찬양을 하면은 꼭 찬양 끝난 다음에 사람들이 잘했단 말 하는 거가 좀 이렇게 막연하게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애들이 한번 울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은 애들이 무슨 반응을 보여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생기면은 이제 울리는 방법을 배우게 되는 겁니다. 아, 그분은 그런 분이 아니고 그분은 아주 철저한 분이에요. 요즘 신학 교수예요. 아주 철저한 분이에요. 근데 제가 그분 얘기하는 건 아니고 함정이라는 말이에요. 함정. 그래서 그러면은 인위적으로 울리는 방법을 배우게 되는 거예요. 인위적으로 그런 방법을 써서 배워가지고 사람들 울리고 만일에 그렇게 되면은 그거는 진정한 예배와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인위적으로 사람들을 막 흥분시켜가지고 결단을 촉구하고. 그래서요, 제가 아는 분 한 분은 지금 뭐 제가 이름 얘기하면 여러분 대부분 아실 만큼 유명한 목사님인데 그분이 한번 그러시더라고요. 자기는, 이분이 이제 신학교 들어가기 직전이었을 거야. 아마 신학교 들어가려고 막 준비하고 있을 때 자기는 부흥회에 대해서, 제가 부흥회 나쁘다는 건 아니고 이분이 한 이제 일부분의 평가입니다. 그분은 부흥회에 대해서 뭐라 그러냐면은 부흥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개념은 뭐냐면은 다시는 안 속는다래요. 그것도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어떤 분이 감정을 자극하고 흥분시켜가지고 원하지도 않는 결단을 하게 만들고 나중에는 하라 그러면은 이제 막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고민하고 그러는 거는 하나님에 대한 것이 아니에요. 인위적으로 만들고, 기독교는 현혹시키는 종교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시험 받으셨을 때 두 번째 시험이 뭡니까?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는 거죠. 성전 꼭대기에서 확 뛰어내려가지고 사뿐히 내려앉으면 사람들이 얼마나 놀라겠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예수님 따라다니겠습니까? 설교하기도 좋고 사람 구원하기도 좋잖아요. 그런데 예수님 그거 안 하시거든요. 안 하신 이유가 뭐냐면은 나는 사람들을 현혹해서 쓰진 않겠다는 거예요. 진리와 사랑과 희생으로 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지 이렇게 멋있는 모습 보여줘서 현혹시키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가 그 안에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기독교는 현혹시키는 종교가 아닙니다. 진정한 사랑으로, 진정한 진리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만 알면은, 우리는 지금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라는 것만 확실히 알면은 예배의 모든 자세가 바로 잡힐 수 있습니다. 예배의 대상을 알면은 자세가 거기에 따라 결정됩니다. 자, 하나님 어떤 분이시죠? 우리가 첫 시간에 가장 강조해서 배운 세 가지 얘기하면은 하나님은 영이시잖아요. 하나님이 영이시면은 무엇을 극복할 수 있습니까? 외형을 극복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은 영이시고 우리의 마음을 보신다. 그러면은 외모 가지고 싸울 필요 없잖아요. 왜 오늘 그 옷 입고 나와서 그럴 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외형을 다 극복하고 그 형식을 극복하고 진정한 말할까 마음을 바로잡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세를 가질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 영이시라는 것만 알아도. 두 번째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알면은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알면 당연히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위대하신 분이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알면은 예배 드렸다고 해서 뭘 요구할 수가 없어요. 공감이 되십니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노예가 밭에서 일하다가 돌아오면은 주인이 아, 너 참 수고했다. 여기서 밥 먹어라. 내가 시중 들어줄게. 그럴 사람이 어딨냐? 노예가 일하고 돌아와도 너 왔어? 식사 시중 들어. 시중 다 들고 나면 그 다음에 너 밥 먹어. 그러고 나서도 주인은 노예에게 고맙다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일반 사회에서 하는 얘기예요. 당연하잖아요. 그건 노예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절대 주권자이며 창조주로 믿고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나님을 주인이라고 부른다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주님이라고 그러잖아요. 주인이라고 부른다면은 예배 드리고 나서 우리가 그거 뭐 예배 드렸다고 해서 우리가 그걸 뭐라 그러죠? 그 뭐 티낼 수가 없어요. 내가 하나님 이렇게 예배 드렸는데 뭐 나인데 이럴 수가 있습니까? 우스운 소리예요. 그냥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만 알면은 우리 예배 자세가 영적인 예배가 되고 철저하게 섬기는 예배가 되고 겸손한 예배가 되고, 그리고 그 말할까 인간의 모든 업적은 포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절대주권만 인정하면은 인간의 모든 업적은 다 포기하고 하나님께 다 맡겨버리는 겁니다. 예배 후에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지까지도 다 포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부흥회가 있은 다음에 전에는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사실은 제가 섬기던 평신도 때 섬기던 교회 목사님이 그 교회에서 부흥회를 했는데 유명한 강사님이 오셔서 우리 교단도 아닌데도 이제 모셨어요. 그래서 오셔서 부흥회를 하고 끝나고 나서 부흥회 다 끝난 다음에 설교 중에 잠깐 다른 말씀을 하시더라. 그러니까 교회에 대한 그 교인들을 권고하다가 예를 들은 건데 제가 기억이 나요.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은 그 부흥사가 이 목사님을 만나서 목사님 부흥회 끝나고 나서 100만 원 헌금한 사람이 몇 명이나 나왔습니까? 그러더래요. 우리 교회는 하나도 없었대요. 그게 그러니까 70년대니까요. 한 40년쯤 전이잖아요. 근데 그때 굉장히 큰 돈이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근데 우리 교회는 하나도 없었다. 그러면서 우리가 돈의 문제가 아니라 정말 은혜 받고 뭐 이런 것에 대한 거를 말씀하시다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그 하나도 없다 그러니까 굉장히 큰 교회였는데 그 부흥 강사 목사님 조금 실망한 듯이 아, 다른 데서는 많이들 나오는데 뭐 그랬다 그래요. 부흥 강사 그때 돈 받는 거 아니에요. 그냥 이제 궁금한 거죠, 그죠? 내가 그래서 열심히 가서 말씀을 전했는데 좀 은혜 받은 사람이 있나 뭐 이런 거에 대한 표현인데 좋은 뜻이지만 설교학 교수님이 들으면은 그러면 안 된다 그럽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하에 있기 때문에 은혜가 얼마나 임했든 사람이 얼마나 변했든 그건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고 그분은 누가 됐든 봉사한 사람이나 헌신한 사람은 다 자기가 헌신한 것으로 그냥 끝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알면은 예배 자세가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사랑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알면은 모든 예배가 감사와 기쁨이 충만한 예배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알면은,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데 하나님의 기본적인 세 가지 모습, 다른 것도 많이 있지만 이 세 가지 모습만 알아도 예배 모든 자세가 바로 잡히게 되는 겁니다.